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제 한 주가 시작이고 시작되는 오늘 주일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어, 푸드 제가 여러 가지로 많이 소개를 했지만 아직도 푸드 테라피에 대해서 잘 알 수가 없고 푸드 소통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해서 지금 야채와 생과일로 할 수 있다는 그 종류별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것도 가능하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푸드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했으면 참 좋겠어요. 그러면 음, 화면 공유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푸드는 음, 먹는 거잖아요. 일반적으로 다 먹는 거라고 알고 있지만 아, 우리가 이렇게 오늘 생과일이나 생야채로 한다는 것을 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. 아, 이렇게 어, 여기 바나나, 포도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고추도 할 수 있고 아주 이쁜 작품이 많습니다. 그 작품 소개한 것도 많지만 아, 이렇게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고 보여드리고 싶어요. 네, 우리가 연구한 대로 이렇게 도마도 꽃, 또 상추꽃, 오이꽃 이렇게. 아, 근데 오이는 이제 변화와 존경을 얘기한다고 했어요. 그 다음에 귤은 스승이래. 마음의 스승. 그래서 귤 작업을 굉장히 많이 저는 하는데, 딸기는 이제 존중을 얘기, 여기고, 그 다음에 파인애플은 미래를 즐긴다고 해요. 이런 내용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있으니까 이 내용들을 더 주지시키면서 이제 강의를 하고 작품을 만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보여드리지 않고 아, 이렇게 한다는 것만 말씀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. 바나나 작업 때 애들, 애들이 한 작업이 아주 우수해요. 이렇게 고칠 것과 뭐 목표 세울 거 어떤 건지 이렇게 얘기하고, 뭐 감사하기는 바나나로 참 많이 했어요. 자, 다음 소개는 이제 마른 야채나 과일로 작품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이제 소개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주일이라 시간이 많이 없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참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여러분들이 많은, 우리 먹는 거라면 다 가능하니까 종류가 얼마나 많겠어요. 그런 많은 것을 어, 여러분들 그 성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, 아, 우리가 먹는 게 그 성분을 다 알고 먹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푸드를 소통하면서 자, 먹는 것이 얼마나 영양가가 있는지, 네, 얼마나 정말 신께 감사드려야 돼요.
그렇게 여러 가지 성분, 성분을 저희들 다 몸에 섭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셨잖아요. 그래서 그 감사함을 모르고 사는데 우리가 이 소통이라는 주제로 하다 보니까 음, 만물에 대한 감사를 더 느낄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아, 과일도 다 맛이 다르잖아요. 특성이 다 있고. 그래서 그게 몸에 어떻게 좋은지, 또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, 또 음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이 제가 드문드문 아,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. 그걸 또 많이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다음에는 이제 마른 것을 이제 한번 더 한번 소개하고, 이제 작품은 어떻게 되어지고 어떻게 진행하는가에 대해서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아, 푸드 커뮤니케이션 많이 기억해 주세요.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활용해 주시는, 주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. 아, 많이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한 주일을 아, 잘 뜻있게 보내기 위해서 계획 세우고 시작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다시 봬요.